안녕하십니까. 한국효문화진흥원 생활다례교육 다구의 이름과 사용법을 함께할 윤경진입니다. 차를 우리고 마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예를 통해 차를 우리고 마시는 생활다례를 익히는 이유는 물을 따르고 차를 우리는 과정을 통해 규칙과 기다림, 정성을 배울 수 있으며 차를 나누어 마시는 과정을 통해 소통과 어울림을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손님께 차를 대접하는 과정을 통해 존중과 공경을 배울 수 있습니다. 차를 우리고 마실 때 사용하는 도구를 다구라고 합니다. 다구의 이름과 쓰임새 그리고 사용법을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어, 이것은 찻상입니다. 찻상은 일반적인 상보다 높이가 낮습니다. 이것은 다포입니다. 탕과 다구가 부딪혀 소리나는 것을 막아주고 물이나 차를 흘렸을 때 물을 흡수할 수 있도록 까는 천입니다. 이것은 다관입니다. 차를 우리는 주전자입니다. 이것은 개반입니다. 다관에 뚜껑을 올려놓습니다. 이것은 가장 중요한 차를 넣어놓는 차 항아리, 차호입니다. 이것은 차시입니다. 차를 덜 때 사용하는 다구입니다. 차시는 차호와 짝꿍입니다. 이것은 수구입니다. 물식힘 사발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말 그대로 탕관의 뜨거운 물을 차를 우리기 적당한 온도로 낮추는 데 쓰입니다. 또는 우린 차를 덜어놓는 그릇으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찻잔입니다. 차를 우려 따라 마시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잘 우려진 차를 감상하고 바른 자세에서 잔을 들고 차의 향을 맡습니다. 찻잔을 받치는 이것은 찻잔 받침, 차탁입니다. 이것은 탕관입니다. 탕관은 뜨거운 물을 담아놓는 주전자입니다. 현대는 보온병으로 대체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다관입니다. 뜨거운 다구를 사용할 때와 물을 닦을 때 사용합니다. 사용한 물을 버리는 그릇인 태수기와 사용하지 않는 찻상을 덮어주는 찻상포가 있습니다. 다구의 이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찻상, 다포, 찻잔, 차호, 차탁, 탕관, 차시, 다관, 수구, 다건, 태수기, 찻상포.
차를 마신 후에는 차 맛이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등의 말을 사용합니다. 찻자리를 정리할 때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와 같은 인사를 합니다. 차를 마시는 것은 단순히 음료를 마시는 것을 넘어 서로를 존중하고 공경하며 감사의 마음을 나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차 한 잔으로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시간 만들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